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본격적인 이제 장마가 좀 시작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비가 많이 오기도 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도 좀 듬뿍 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랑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바이넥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난 한 주라도 갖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이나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또 7월달 여름 휴가비를 벌어갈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이넥스 주가의 흐름이 3월 18일 날 고점을 한번 찍었고 난 이후부터는 이렇게 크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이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가면서 오늘도 자 2% 넘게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최근의 흐름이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와 특별한 이슈가 있었는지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일단 했는데요. 주가는 바닥권에서 일단 벗어나려고 하는 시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국내 대부분의 제약기업 또 바이오 기업이 개발하고 있는 바이오의 의약품 또 개발도 할 뿐만 아니라 생산까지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케미컬 의약품, 합성 의약품이라든지 또 안정적인 성장 기대감이 주가를 한창 또 끌어올리고 있고, 이 정장제인 이 비스칸에는요, 프로바이오틱스 자체 원료 생산을 통한 바로 비용 절감으로 또 높은 수익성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미국의 생물보안법 제정, 비중국, 자 CDMO 증가 기대감 속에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응하고 있는 거죠. 무엇보다 지금 CDMO 회사 반사 이 효과 기대감이 있는데 바이넥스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충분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앞서서 중국 바이오 기업 규제 관련해서도 그렇고 이 법안인 생물보안법안이 미국의 상원 국토안보위원회를 통과하면서 반사이익 기대감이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생물보안법은요, 미국인의 개인 건강과 그 유전 정보 유출이 우려되는 이 중국 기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올해 1월에 발의가 됐었고, 의료 제공자가 중국의 BGI 그룹이나 같은 계열사 제품 서비스 사용과 이용을 금지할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이 이제 제정될 경우에는 당연히 중국의 위탁 개발 생산, 이게 바로 CDMO거든요.
이 기업인 우시앱텍과 또 관계사인 우시바이오로직스 등이 제조한 제품 등을 사용하는 것이 금지가 돼요. 그래서 미국과 이제 거래하던 중국 기업의 위탁 개발 생산 CDMO 물량이 아마도 국내에 넘어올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주가로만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특히 지금처럼 일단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소폭 오른 자리에서부터 앞으로 이 바이넥스가 또 가지고 있는 최근에 들어온 내용들, 충분히 앞으로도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수 있는 내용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고점에 몰려 있어 하시는 분들 모두 해당됩니다. 제가 앞으로 이 종목 가져감에 있어서 충분히 필요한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폭 오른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반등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바이넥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바이넥스의 buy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갑니다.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한 시간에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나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여러분 이번만큼 확실하게 타이밍을 맞춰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이넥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바이넥스의 buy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바이넥스 주가가 갑작스럽게 올랐느냐? 미국의 생물보안법 제정, 바로 비중국 CDMO 계약 생산 개발 기관 관련해서 지금 증가 기대감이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미국 생물보안법 제정으로 인해서 자, 이렇게 비중국 CDMO 대한 수요 증가 기대감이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미국은요, 이 중국 등의 지금 특정 국가에서 생산된 의약품의 수입을 제한할 수 있는 이 생물보안법 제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 미국 시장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의약품 개발 기업들에게 이렇게 비중국 CDMO의 중요성을 더욱더 많이 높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이 바이오 기업 거래 제한 또 추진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미국이 이제 반도체에 이어서 바이오 분야까지도 중국 견제에 나서면서 미국의 조치로 미국과 거래하던 중국 기업의 이렇게 위탁 개발 생산 물량이 충분히 국내에 넘어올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오히려 바이넥스 같은 종목들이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때로는 주가는요 늘 등락의 연속입니다. 늘 빨간불만 있는 것도 아니고 늘 파란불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때 이런 구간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도와드릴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지금 자리에서 흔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새롭게 부각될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 섣불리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러면 선택과 이제 집중이 굉장히 필요한 타이밍이다. 그쵸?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요. 자, 흐름상 이런 박스권 안에서 계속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인데 중요한 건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올라갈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서 특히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 반드시 주가는 확실히 가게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수급이 들어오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바이넥스 관련해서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에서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자, 바이넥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 바이넥스의 buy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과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문자로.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7월 뜨거운 여름에 자, 휴가비를 벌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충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